동일한 문화, 동일한 죄. 하용조. 애굽의 박물관에 전시된 유물을 보며 깜짝 놀란 적이 있습니다. 그들의 화장술과 미용술은 현대인이 따라갈 수 없을 만큼 대단했습니다. 또한 예나 지금이나 크게 다르지 않은 문화와 학문의 공통점도 발견했습니다. 원시인들의 고독과 허무는 현대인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겪는 모든 사회 현상은 이미 아담이 살던 시대나 예수님께서 살던 시대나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곳이든 어느 시대든 동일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고대든 현대든 죄의 현상은 동일합니다. 죄는 처음부터 죄입니다. 죄가 진화되어서 오늘날과 같은 세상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오늘날과 동일한 불치병이 있었습니다. 죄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병과 죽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 나아진 세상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살고 있습니까? 세대를 거쳐 여전히 반복되는 죄는 없는지, 내 삶을 전진하지 못하도록 붙잡는 죄는 없는지 곰곰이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